군 복무 기간 중 삼분의 일을 휴가로 보낸 장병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무장공비를 잡아 십이 개월의 포상휴가를 받은 전설의 일병 황중회 씨인데요. 훈련, 작전, 직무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인 장병들에게 주어지는 포상휴가. 최근에는 전시가 아닌 평시에도 그에 준하는 수준의 포상이 가능하도록 제도적인 폭이 점차 넓어지고 있습니다. 군 장병들에게 가장 반가운 포상하면 뭐니 뭐니 해도 휴가 아닐까요? 우리 군의 휴가 제도는 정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연가, 치료를 위한 공가, 특별한 사유에 따른 청원 휴가로 구분되는데요. 하지만 장병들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건 단연 포상휴가입니다. 포상휴가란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시행령 제십삼 조 제이 항에 따라 모범이 되는 공적이 있는 군인에게 지휘관이 최대 십 일 이내에서 부여할 수 있는 휴가를 뜻합니다. 보통 포상휴가는 국위선양을 하거나 사회적으로 모범을 보였거나 부대 내에서 성과를 보였을 때 보상 차원으로 받을 수 있는 휴가인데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신기록으로 사 위를 기록한 우상혁 일병은 칠 일간의 포상휴가를 받았고요. 또 공군 제삼 여단에서는 국방부의 대학 학점 취득 제도를 통해 성적 우수자에게 포상휴가를 부여함으로써 자기 개발을 장려하고 있죠. 그런데 얼마 전 눈길을 끈 파격적인 포상휴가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난 칠월 북한 주민의 귀순을 유도하는 작전을 펼친 육군 장병 중 핵심적인 역할을 한 병사 두 명에게 무려 이십구 박 삼십 일, 한 달간의 포상휴가가 주어진 건데요. 이러한 장기 포상휴가가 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규정상 군복무간 최대 포상휴가 일수는 육군과 해병대는 십육 일, 해군은 십칠 일, 공군은 십팔 일까지 가능한데요. 대간첩작전 유공자 등은 각 군 참모총장이 별도로 휴가 기간을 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과 같은 이십구 박 삼십 일 포상휴가 사례는 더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북한 주민의 귀순을 도운 해병대 병사와 육군 병사에게도 각각 이십구 박 삼십 일의 포상휴가가 주어졌고요. 부대 차량으로 고향까지 복귀하는 특별한 배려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보다 더 긴 포상휴가 사례도 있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여수 대간첩작전에서 적 반잠수정 격침작전에 결정적 기여를 한 김태환 이병에게는 육십 일간의 포상휴가가 주어졌고요. 헬기를 타고 고향 여수로 귀환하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장병들에게 주어지는 보상이 휴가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특별한 공적을 세운 군인에게는 특별진급이라는 예우도 있는데요. 특별진급이란 군 복무 중 뛰어난 공로가 인정될 경우 최저 복무 기간을 채우지 않아도 일 계급 진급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 제도는 전투나 비상사태에서의 공적에만 국한되어 있었고요. 평시 공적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법적 근거가 없어서 공적을 세워도 진급하는 사례가 드물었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올해 구월부터 달라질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시행될 개정 군인사법에 따르면 평시 작전이나 훈련 중 공적을 세운 군인도 특별 진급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 진급 요건도 구체화되었는데요. 적과의 교전, 귀순자 유도 작전 등 현행 작전 수행 중 큰 공을 세운 경우, 재난 상황에서 생명을 구하거나 재산을 보호한 경우, 직무 수행 능력이 탁월하고 군에 큰 공헌을 한 경우 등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일 계급 특별 진급이 가능한데요. 해당 제도는 대령 이하 장교, 부사관, 병사까지 포함되고요. 수시 특별 진급도 가능하도록 규정됐습니다. 공을 세운 장병에게 정당한 보상이 주어지는 건 군 전체의 사기를 높이고 동기를 부여하는 기반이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군 장병들의 활약에 맞는 합리적이고 공정한 보상 체계가 더욱더 정착되길 기대해봅니다.